안녕하세요. 두목TV 밑줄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책은 뜨겁고 어설프고 연약했던 과거의 자신을 회상하며 쓴 3년간의 그의 솔직한 기록엔 우리 모두의 어제와 오늘이 투영되어 있는 나는 지금 내가 싫다가도 애틋해서입니다. 책을 좀 살펴보면 264쪽 123에 188mm 사이즈로 들고 다니기 부담없는 사이즈입니다. 내용은 지나면 아무것도 아닌 일에 하늘 무너진 듯 슬퍼하고 상처받는 것이 두려워 점점 혼자에 익숙해지는 싫다가도 애틋한 나로 살아가는 일에서 아파했던 만큼 성숙해진 목소리로 우리의 어제를 위로하고 있습니다. 그럼 제 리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나는 가끔 내가 싫다가도 애틋해서. 저자 투에고, 출판 위즈덤하우스입니다. 이상하게도 막 슬프지가 않았다. 그동안 마음속에 있던 온갖 감정을 다 쏟아버렸기에 슬픔마저 메말라 버렸던 건지도 모르겠다. 64쪽. 사랑의 열병을 앓은 적이 없어 작가의 이 사랑을 어찌할까 싶어 읽는 내내 속도를 낼 수 없었다. 깊은 공감이라기보다 겉돌지만 모른 채 하기 어려운 감정이 내내 가슴을 메웠다. 세월이 흐르면 결국 몇 안 되는 사람만 남을 뿐인데 그때는 왜 그렇게 모든 관계에 연연했을까? 110쪽. 작가의 글에 빠져 이렇다 할 생각을 하지 못하고 책장만 넘기다 나 역시 솔직하려다 되레 서로에게 상처를 입히고 너덜너덜해진 마음에 자주 후회를 하는 탓에 마음이 평온하기 쉽지 않다. 그런 작가의 심경을 생각하니 눈가가 그렁해졌다. 아마 더 이상 마음 여는 일이 쉽지 않을 테다. 내가 그러해서. 무언가를 잊어야 한다는 것은 그 누구를 위한 일이 아니다. 내가 살기 위해서다. 176쪽. 애착이 담긴 물건을 잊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그게 사랑이라면 더 말해 무엇하랴. 한때 열병으로 1초도 떨어지기 어려웠대도 시간이 지나 소원해진 사이라면 다시 열병을 앓는 일이 쉽지 않으므로 우린 그렇게 멀어진다. 하여 헤어짐이 다시 그리움으로 거센 열병이 되어도 숨을 쉴 수 없으니 잊어야 한다. 내가 살기 위해. 유독 눈부시게 아름다운 것들은 오래 가지를 못한다. 211쪽.
왜 이 문장에서 한참 머물렀는지 알 순 없지만 유한한 시간이 느껴져 그랬던 건 아닐까. 눈부실 만큼 아름다운 것들의 소멸이 주는 허망함이 짧은 문장에서 우리 삶이, 사랑이 그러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다. 이 책은 작가가 과거의 기억 속 기록을 들춰내 마음을 담은 시부터 일상의 일들과 그 안에서 느껴지는 상념, 그리고 타인과의 관계와 번민을 진솔하지만 소소하게 담아내는 이야기에 흠뻑 취하게 한다. 저와 함께 편안하고 좋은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